그녀는 죽고 나서 기독교인들이 지옥에 보내지는 것을 보았다. 기독교인을 지옥으로 이끄는 7가지 죄. 한 자매가 자신의 지옥 체험을 우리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자매에게 계시된 7가지를 피하지 않으면 많은 신자들이 지옥에 갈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이 내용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 이름은 샬롯입니다. 저는 2022년 10월 7일에 이 임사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저녁 시간을 즐기고 있을 때 갑자기 가슴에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마치 내 몸 안에서 거대한 무게가 나를 짓누르는 것 같았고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뭔가 말을 하려고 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통증이 가슴에서 왼쪽 팔로 퍼지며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뭔가 심각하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들은 공포에 질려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누군가는 제 이름을 외치며 저를 정신 차리게 하려고 했지만 저는 점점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고통 속에서 누군가가 소리쳤습니다. 911에 전화해! 심장마비야! 그들의 다급한 목소리는 저를 두렵게 했지만 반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희미해지고 방 안의 소리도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무한히 늘어나는 것처럼 느껴졌고 저는 그저 무기력하게 누워있을 뿐이었습니다. 제 친구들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절망이 가득했고 제가 괜찮을 거라고 안심시키고 싶었지만 저 자신도 괜찮을지 확신이 없었습니다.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소란스러움과 긴급함 속에서 희미해졌습니다. 들것에 실리고 의료 용어를 외치는 목소리, 산소 마스크를 씌우는 것 등을 희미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통증은 여전히 있었지만 이제는 이상한 무감각이 섞여 있었습니다. 점점 현실에서 멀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구급차 문이 닫히고 병원으로 급히 향하던 중 갑자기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마치 스위치가 꺼진 것처럼 느껴졌고 저는 가볍고 무중력 상태로 저를 짓눌렀던 무거운 짐에서 해방된 느낌이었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들것 위에 누워있는 제 몸이 보였습니다. 구급대원들이 필사적으로 제 몸을 살피고 있었지만 그 몸은 더 이상 저 같지 않았습니다. 그저 껍데기일 뿐 생명이 없는 채로 고요히 누워 있었고 저는 위에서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초현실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이런 시각에서 바라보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제 피부의 창백함, 그들이 제 생명을 유지하려 애쓸 때 거의 움직이지 않던 가슴의 미세한 움직임까지 모든 세부 사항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제 친구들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어떤 친구는 울고 있었고 다른 친구는 손을 꼭 잡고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방은 긴박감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저는 완전히 평온함을 느꼈고 마치 이 모든 일이 저와는 무관한 것처럼 무감각한 상태였습니다. 계속 지켜보는 동안 또 다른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형태들, 즉 다른 영혼들이 그들 자신의 몸 근처에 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저와 같았습니다. 물리적인 몸에서 분리되어 혼란스러운 상황을 위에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영혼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었지만 우리 사이에는 어떤 대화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이상한 경계에 갇혀 있었고 서로의 존재를 인지하면서도 무언의 이해가 우리를 따로 떨어뜨려 놓은 것 같았습니다. 갑자기 저는 병실, 구급대원들, 그리고 제 친구들로 이루어진 그 장면에서 끌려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희미한 안개 속으로 사라졌고 저는 완전히 다른 장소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은 제가 전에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분위기를 가진 곳이었습니다. 물리적인 세계를 초월한 동시에 익숙하면서도 완전히 낯선 공간이었습니다. 제 앞에는 흐릿하게 정의된 길이 보였고 그 길 위에는 안정적인 흐름의 영혼들이 한 걸음으로 행렬을 이루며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영혼들이 같은 길을 따라가고 있었고 저도 본능적으로 그 행렬에 합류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조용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힘이었고 우리를 앞으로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영혼은 부드럽고 순수한 하얀 빛을 발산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강렬하거나 눈이 부신 빛이 아니었으며 오히려 내면에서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빛이었습니다. 가까이서 자세히 보니 모든 빛이 똑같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영혼들은 완전하고 흠없는 밝은 빛을 내고 있었지만 다른 영혼들은 어둡고 그림자 같은 얼룩이 그들의 순수한 빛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그 얼룩들은 크기와 강도가 다양했습니다. 어떤 영혼들은 단지 몇 개의 작은 얼룩만 있었지만 어떤 영혼들은 그들의 빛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심하게 얼룩져 있었습니다. 마치 그 얼룩들이 그들의 깊은 내면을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이 새로운 존재로 들어온 후에도 그들을 따라온 무언가의 흔적처럼 보였습니다. 거리감도 시간이 흐르는 느낌도 없었으며 단지 우리가 이 여정의 끝에서 마주할 것을 향해 차분하고도 불가피하게 나아가는 진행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길을 따라 계속 나아가자 주변의 분위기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빛은 더욱 강렬해졌고 거의 만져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줄 끝에 그 빛의 근원을 보았습니다. 장엄한 빛을 내뿜는 거대한 왕좌였습니다. 그 빛은 너무나 순수하고 강력하여 주변의 모든 것을 투과하는 듯했습니다. 왕좌는 거대했고 그 위에는 빛에 휩싸인 한 인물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빛은 너무도 압도적이어서 그분의 얼굴의 세부 사항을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마치 빛 그 자체가 그분 안에 구현된 것 같았습니다. 이분은 영혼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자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실 분이었습니다. 각 영혼이 왕좌에 다가갈 때마다 경외감과 두려움이 느껴졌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지만 모든 영혼이 이 순간이 자신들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저 앞에 영혼들은 하나씩 앞으로 나아갔고 그들의 빛은 왕좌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밝아지거나 희미해졌습니다. 왕좌에 앉은 인물은 제가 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심판이 내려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영혼들은 더욱 찬란한 빛에 둘러싸여 그들의 광채가 강해지며 제 시야 밖에 어떤 곳으로 환영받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영혼들은 점점 더 빛이 희미해지고 얼룩이 짙어지며 왕좌에서 멀어지는 또 다른 길로 인도되었습니다. 그 길은 그림자로 가득한 곳으로 이어졌습니다. 아무도 변명하거나 애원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영혼은 자신의 판결을 조용히 받아들이며 다음에 그들을 기다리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침묵 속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곧 제가 왕좌 앞에 나아가 이 빛나는 인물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마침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아가자 왕좌에서 나오는 빛이 더욱 강렬해져 저를 둘러쌌습니다. 왕좌에 앉은 인물은 온전히 저를 주목하시는 것 같았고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드러났다고 느꼈습니다. 숨길 것도 가장할 것도 없었습니다. 제 영혼의 모든 부분이 이 찬란한 존재 앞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습니다. 제가 왕좌에 가까워질수록 제 인생의 무게가 저를 짓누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모든 선택, 모든 행동, 모든 실패가 제 마음속에 메아리치며 떠올랐습니다. 왕좌 앞에 서자 그 빛은 제 영혼 깊은 곳까지 꿰뚫는 듯했고 제가 한 번도 완전히 직면하지 않았던 부분들까지도 환하게 비추었습니다. 왕좌에 앉아 계신 분은 말을 하지 않으셨지만 심오한 이해가 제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마치 그동안 저의 마음 깊숙이 묻혀있던 진실들이 이제 표면으로 드러난 듯 했습니다. 부정할 수도 없고 절대적인 진리로 다가왔습니다. 첫 번째로 밝혀진 진실은 저를 거의 아프게 할 정도로 선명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고백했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방식으로 그분을 받아들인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의 믿음은 단지 형식이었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과의 삶을 변화시키는 관계가 아니라 단순히 기대에 따라 했던 행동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교회에 참석하고 옳은 말을 하며 신자의 모습을 보였지만 깊은 곳에서는 자신의 일부를 완전히 내맡기지 않은 채로 있었습니다. 다음은 제 봉사였습니다. 저는 다양한 교회 활동에 참여했지만 빛이 비추자 제가 얼마나 자주 저의 책임을 소홀히 했는지 드러났습니다. 의무감에서 사랑이 아닌 마음으로 봉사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필요를 외면하고 편안함과 편의를 우선시했던 순간들도 떠올랐습니다. 저의 하나님을 향한 봉사는 일관성이 없었고 많은 면에서 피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헌신에 관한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헌신의 부족함이 드러났습니다. 처음에는 열정과 헌신으로 강하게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의 열정은 약해졌습니다. 세상의 걱정, 의심, 그리고 주의 산만함이 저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했습니다. 저는 한결같이 서 있지 못했고 한때 가졌던 열정을 잃어버렸으며 저의 영적 삶은 점점 차갑고 무기력해졌습니다. 빛은 계속해서 제 영혼의 구석구석을 비추어 주었습니다. 빛은 제가 죄에 탐닉했던 부분들을 드러냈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명백한 죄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품었던 숨겨진 생각들과 욕망들, 작고 사소하다고 스스로 정당화했던 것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제 영혼의 어두운 얼룩으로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얼룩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순결을 가리는 장애물이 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드러난 죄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의 부족이었습니다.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연민을 보여주는 데 실패했습니다. 제가 이기적으로 행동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의 필요를 다른 사람들의 필요보다 우선시하고 원한을 품고 가장 필요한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지 않았던 때들이 있었습니다. 제 마음은 굳어졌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영적 성장에 대한 무관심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키우는 것을 소홀히 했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상태에 안주하며 더 깊은 이해를 추구하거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영적 삶은 정체되어 있었고 그것이 될 수 있었던 모습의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영적 성장을 추구하지 않음으로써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고 제 삶의 기반이 되어야 했던 연결을 잃어버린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빛은 제 마음속에 품고 있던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저는 여전히 과거의 상처를 붙들고 있었습니다. 제가 버리기를 거부했던 순간들과 분노와 원망에 매달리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낌없이 주신 용서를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지 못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이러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제 영혼을 오염시켰고 하나님의 사랑과 저 사이에 장벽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계시가 밝혀질 때마다 저는 깊고 압도적인 충격을 느꼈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헌신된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했으며 하나님을 섬기고 선한 삶을 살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왕좌 앞에서 저는 고통스러울 만큼 선명한 진실을 보았습니다. 제가 지상에서 헌신했다는 그 삶은 단지 겉모습일 뿐이었고 타협과 무관심으로 얼룩진 영혼을 가리는 가면이었습니다. 이 7가지 중대한 죄들 중 어떤 것이 가장 충격적이었을까요? 아마도 제 믿음이 형식에 불과했다는 깨달음이었을 것입니다. 제가 삶의 기초로 삼았던 바로 그 기반이 제가 믿었던 것만큼 견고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다른 모든 실패들을 더욱 이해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과의 핵심적인 관계가 진실하지 않았다면 제가 어떻게 진정으로 그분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얼룩들, 이 죄들과 부족함들은 제 영혼을 더럽혔습니다. 왕좌에 앉으신 분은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지만 판결은 명백했습니다. 나는 천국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내 영혼에 새겨진 죄의 얼룩들은 영원한 빛과 평화의 장소에 들어갈 자격을 빼앗아갔습니다. 선한 의도와 외적으로 보이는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린 양의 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못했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설 수 있는 거룩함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엄청난 무게가 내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평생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고 믿었지만 실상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계시가 내 안에 자리 잡았을 때 왕좌에 앉아 계신 분이 손을 드셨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명령은 분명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나를 감싸던 빛이 차츰 희미해졌고 그와 함께 강한 힘이 나를 사로잡아 왕좌로부터 멀어지게 했습니다. 빛을 붙잡으려고 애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 끊임없는 힘은 나를 무자비하게 끌어당겨 빛으로부터 멀어져 점점 더 깊어지는 어둠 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내가 입고 있던 옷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순수의 빛으로 나를 감쌌던 옷이 점점 빛을 잃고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공포에 질린 채 아래를 내려다보고 내 영혼의 얼룩이 점점 커지며 퍼져갔습니다. 그 얼룩은 마치 얼룩진 물감처럼 내 옷을 타고 번졌고 한때 찬란했던 빛은 음산한 회색으로 변해갔습니다. 빛을 잃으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허함이 몰려왔습니다. 마치 나 자신이라고 느꼈던 모든 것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었던 모든 것이 벗겨져 나가고 텅 빈 껍데기만 남은 듯 했습니다. 몇 순간 전까지 느꼈던 평안, 위로, 소속감은 모두 사라졌고 대신 나를 삼키는 깊은 절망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나를 끌어당기는 힘은 점점 더 강하고 거칠어졌고 나는 엄청난 속도로 어둠 속으로 던져졌습니다. 왕좌의 빛은 멀어져 갔고 내 주위의 그림자는 더욱 짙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환경이 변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공기가 무겁고 억압적으로 변했으며 참을 수 없는 악취가 가득했습니다. 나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와 있었습니다. 희망이라는 개념 자체가 낯선 이곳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마침내 나는 끝없이 황량한 땅에 도착했습니다. 왕좌의 빛이 결코 닿지 않는 장소였습니다. 공기는 고통과 고뇌로 가득 찬 영혼들의 울부짖음으로 메워져 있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나처럼 생기 없는 옷을 입은 수많은 영혼들이 몸부림치며 고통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나타났습니다. 나를 기다리고 있던 존재들, 어둡고 뒤틀린 형체들이 그림자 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존재만으로도 이전에 경험했던 어떤 두려움보다 심장이 얼어붙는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망설임 없이 내게 다가왔고 그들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영역이며 이제 나는 그들 중 하나가 되어 이 땅을 채우는 고통을 함께 나눠야 했습니다. 어두운 형체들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포가 나를 집어삼켰습니다. 이 존재들은 뒤틀리고 흉측하며 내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악몽을 초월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형체는 희미하고 구체적이지 않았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악의와 위협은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망설임 없이 나를 붙잡았습니다. 도망칠 수도 저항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절대적인 통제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끌려갔습니다. 황량하고 갈라진 땅 위로 나를 질질 끌고 가는 그들의 손길은 너무나 무서웠고 나는 육체적으로만이 아니라 마치 내 존재 자체가 찢겨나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이 칙칙한 영역으로 더 깊숙이 끌고 갈수록 내 앞에 펼쳐진 운명이 무엇인지 점점 더 명확해졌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나보다 먼저 이곳에 도착한 영혼들의 비참한 운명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디를 보아도 고통과 절망이었습니다.
어떤 영혼들은 끊을 수 없는 사슬에 묶여 영원한 무력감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결코 꺼지지 않는 불구덩이에 휩싸여 있었지만 그 불꽃은 그들을 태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태우며 그들의 고통을 증폭시켰습니다. 불구덩이에서 탈출하려 애쓰며 땅을 긁어대는 영혼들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발버둥쳐도 그림자 같은 존재들이 다시 그들을 던져 넣었습니다. 다른 영혼들은 자신들의 고통의 순환에 갇혀 자신들의 가장 끔찍한 순간을 끊임없이 다시 겪고 있었습니다. 구원의 희망은 단 한 조각도 없었습니다. 공기는 썩은 내음과 끝없는 울부짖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모든 광경 속에서 내가 처한 현실을 깨닫고 더 깊은 절망에 빠져들었습니다. 이곳은 희망이 사라지고 빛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고통의 중심으로 끌려가던 찰나 갑작스럽고 강렬한 압박감이 가슴을 눌렀습니다. 그것은 아무런 전조도 없이 찾아온 견딜 수 없을 만큼의 힘이었습니다. 내 주변의 세계가 흔들렸고 그림자들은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강력한 어떤 힘이 나를 되돌리려 애쓰는 듯했습니다. 그 어두운 존재들은 나를 더 단단히 붙잡으려 했지만 그들의 손길은 점점 미끄러져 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이 나를 그들의 손아귀에서 비틀어 떼어놓으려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가슴 속 압박감은 점점 더 강해졌고 희미하게 들리던 의사들의 목소리가 점점 더 크고 절박하게 들려왔습니다. 그 어둠은 무언가에 의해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나를 벼랑 끝에서 끌어올리려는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어두운 존재들은 나를 붙잡으려 절박하게 애를 썼지만 나를 끌어올리는 힘은 훨씬 더 강력하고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흐르는 것 같았던 순간 나는 내 몸속으로 격렬하게 밀려 들어갔습니다. 내 눈이 번쩍 떠지며 숨을 헐떡거렸습니다. 공기가 폐로 밀려 들어오면서 가슴이 불타는 듯했습니다. 그동안 정신없이 움직이던 의사들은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충격과 안도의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의 강렬함은 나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온몸이 떨렸고 나는 그 자리에 누운 채로 숨을 고르며 방금 있었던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목격한 어둠, 나를 기다리고 있던 고통, 그리고 내 영혼에 새겨진 얼룩들이 거의 모든 것을 잃게 할 뻔했던 순간은 너무나도 생생했습니다. 생명이 돌아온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 경험은 나를 속까지 흔들며 내 영혼의 모든 부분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본 것들, 내가 받은 심판, 나를 붙잡으려 했던 어두운 존재들은 내 마음 깊숙이 각인되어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제 삶은 제가 받은 자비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저는 두 번째 기회를 주어진 것을 알았고 그것을 낭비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한때 미지근하고 습관적이었던 제 믿음은 이제 전에 경험해 본 적 없는 열정으로 불타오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살기를 갈망하며 그보다 덜한 삶은 제가 받은 은혜에 대한 배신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매일 저는 제 행동, 생각, 그리고 말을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맞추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전에 어떻게 쉽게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는지 알고 있었기에 제 선택에 더욱 신중을 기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 서비스는 더 이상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깊은 특권이 되었고, 저는 감사와 겸손으로 그것을 대했습니다. 저는 매 순간, 매 신실한 행동이 제 영혼을 정화할 기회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에게 진심으로 권고합니다. 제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제가 만난 7가지 죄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의 자리를 위태롭게 하는 심각한 죄입니다. 이 모든 영역은 우리의 영적 여정과 하나님 앞에서의 위치에 중요합니다. 여기 그 함정들을 피할 수 있는 진심 어린 경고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완전히 받아들이세요. 정직하고 헌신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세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세요. 죄에 대해 마음과 생각을 지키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연민을 베푸세요. 영적 성장을 적극적으로 추구하세요. 지금 있는 상태에 만족하지 말고 더 깊은 이해를 추구하고 진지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과 더 가까운 관계를 맺으세요. 마지막으로 마음속에 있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풀어주세요. 이 길에서 여러분이 온전한 구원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그분의 영이 여러분의 매 순간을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친구들, 이 경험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좋아요와 공유로 나누어 주시고 새로운 영적인 영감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해 주세요.